네, 안녕하세요. 5학년 여러분. 오늘 선생님이랑 국어 1단원 대화와 공감에서 상대를 배려하며 조언하기 라는 내용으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교과서 44쪽을 펴고요. 오늘은 수업할 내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 집중해서 빠르게 듣고 빠르게 끝낼 수 있도록 해봐요. 자, 교과서 44쪽을 보고 한번 어떤 걸 배울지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배울 내용을 보면은 거기 44쪽에 나와 있죠. 상대를 배려하며 조언하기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상대를 배려하며 조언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배울 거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조언을 하는 활동을 직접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교과서 44쪽에 1번을 봅시다. 친구들과 대화한 일을 떠올리며 정인이의 고민을 들어봅시다 라고 나와 있네요. 친구들과 대화한 일을 떠올리면서 정인이의 고민을 들어봅시다. 자, 여러분 거기 그림을 보니까 여학생이 표정이 좀 안 좋아요. 어떤 고민이 있는 표정이에요. 그쵸? 옆에서 남학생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그동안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친구의 고민을 들어주었던 적, 혹은 여러분들의 고민을 친구한테 상담했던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한 일들을 떠올리면서 우리 정인이의 고민 한번 들어보고 밑에 2번의 질문에 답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정인아, 무슨 걱정이 있니?
아니, 아무 일도 없는데.
에이, 얼굴 표정을 보니 고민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
고민은 무슨 고민? 아무 일 없다니까.
에이, 그러지 말고 말해봐. 무슨 일인데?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로 말하지 않을게.
사실은 체육 시간에 뒤구르기가 잘 안 돼. 그래서 모둠끼리 여러 가지 동작을 꾸밀 때 방해가 되는 것 같아.
뭐? 내가 뒤구르기를 못한다고? 그럼 선생님이나 친구들에게 도와달라고 하면 되지. 뭘 그렇게 걱정해?
어떻게 그러니?
그럼 내가 말해줄까?
아니야, 그러지 마. 내가 알아서 할게. 넌 그냥 못 들은 걸로 해.
내가 말을 못하면 내가 말해줄게.
아니야, 내가 알아서 할게.
도와준다는데 왜 화를 내고 그러니?
네, 정인이의 고민을 우리 같이 한번 들어보았는데 그러면 2번의 답을 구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2번에 1, 2, 3번 질문이 있죠. 여러분들은 지금 방금 들었던 정인이의 고민을 다시 떠올리면서 1, 2, 3번의 답을 한번 각자 적어보도록 할게요. 답을 다 적고 나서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잠시 멈춘 다음에 답을 적어주도록 하세요. 그 다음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네, 다 적어보았나요? 자, 그럼 같이 확인해 보죠. 2번 1번 정인이의 고민. 이 여학생 표정이 안 좋았던 정인이의 고민은 무엇이었나요? 무엇이었죠? 맞아요. 바로 체육 시간에 뒷구르기 동작이 잘 안 되어서 모둠끼리 여러 가지 동작을 꾸밀 때 자기가 방해가 되는 것 같아 걱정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경험을 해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뭔가 체육 시간에 같이 모둠 활동을 하는데 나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 피해를 보는 것 같아서 걱정이 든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직 못 적은 학생들은 이거 보고 적으면 되고요. 자, 그럼 2번 정인이의 고민을 듣고 동욱이는 어떤 해결 방법을 제시해 주었나요? 바로 선생님이나 친구들에게 도와달라고 말하라고 했죠. 그래서 동욱이의 해결 방법은 이렇게 하라는 것이었어요. 이것도 못 적은 학생들은 화면 보고 적어보도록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정인이는 그러면 갑자기 왜 동욱이에게 화를 냈을까요? 마지막 부분에서 화를 냈죠. 왜 화를 냈죠? 여러분들이 정인이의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생각하고 대답을 해보면은 그쵸? 정인이는 원하지 않았는데 동욱이가 정인이의 고민을 마음대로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에 끝에 화를 냈어요. 그쵸? 동욱이의 태도가 좀 잘못됐었죠. 이때는 정인이가 내가 알아서 할게. 너 못 들은 걸로 해. 이랬더니 너가 말 못하면 내가 해줄게. 이러면서 괜히 나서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정인이 입장에서는 자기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멋대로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에 화가 났었죠. 그래서 3번에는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건 친구의 고민을 들어주는 건 좋지만 그걸 멋대로 내 방식대로 해결하려고 하는 건 그 친구한테 좋지 않다는 거, 그 친구가 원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그럼 다시 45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45쪽에서는 정인이의 고민에서 정인이와 동욱이가 고민을 말하고 듣는 과정을 정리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왼쪽에 세 칸이 비어 있는데 여기에 알맞은 듣는 과정을 한번 우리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비어 있고요. 첫 번째 칸은 비어 있고 두 번째 걸 그럼 봅시다. 정인이는 고민을 말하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쵸? 처음에 고민을 말하고 싶어 하지 않았어. 자, 그럼 여기 1번에 들어갈 동욱이의 고민을 듣고 말하는 과정 중에 동욱이의 입장에서는 어떤 게 들어가면 될까요? 그쵸? 처음에 정인이의 얼굴 표정을 보고 고민거리가 있는지 물어보았죠. 그래서 고민거리가 있는지 물어봄이라고 적으면 되겠죠. 네. 아직 못 적은 학생들은 영상을 멈추고 다 적은 다음에 영상을 재생하면 돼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정인이가 말하고 싶어 하지 않으니까 동욱이가 다시 고민을 말하라고 재촉했죠. 왜 말해봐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말 안 한다고 약속하고 말해보라 했죠. 그 다음에 정인이 2번 정인이는 어떤 입장을 보였나요? 네, 정인이는 맞아요. 조심스럽게 계속 말하라고 하니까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동욱이에게 조심스럽게 고민을 털어놓음. 자, 그러니까 동욱이 마지막 빈칸 3번 동욱이가 그러니까 어떻게 이야기를 했죠? 이렇게 저렇게 밝게 웃으면서 정인이의 고민을 듣지도 않고 제대로 듣지도 않고 해결 방법을 말했어요. 그래서 이 태도가 좀 잘못된 거지. 제대로 듣지도 않고 해결 방법을 말해버림. 그래서 정인이는 동욱이가 도움이 되지 않는 해결 방법을 강요해서 결국 화를 내게 됐죠. 그래서 여기 이 과정을 보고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상대방의 고민을 말하라고 재촉하는 거, 이런 태도도 사실 좋지 않고요. 그리고 고민을 듣고 제멋대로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것도 좋지 않다. 이 두 가지 과정이 좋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친구들이랑 고민 상담할 때 이런 태도들을 잘 생각하고 말을 해야겠죠. 자, 그럼 46쪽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46쪽에서는 이번엔 새로운 내용이 나오는데요. 다음은 어린이를 위한 시크릿에 나오는 내용을 그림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모모의 고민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그림을 살펴봅시다. 자, 거기 뭔가 마술사 아저씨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같이 화면이랑 교과서를 보면서 읽어볼게요. 전 도대체 왜 이럴까요? 모든 일에 왜 자신이 없고 소심하며 망설이게 되죠? 음하하하하, 하하하하. 역시 제 고민은 너무 하찮아서 이야기거리도 되지 못하는군요. 모모야, 그러지 말고 너도 웃어봐. 이것은 절대로 널 비웃는 웃음이 아니야. 아하하, 아하하, 아하하. 어때? 한바탕 웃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졌지? 그러네요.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요. 그렇다면 지금 느낌을 가지고 내 말을 들어봐. 모모야, 너 자신과 사랑에 빠져보렴. 남들을 의식하지 말고 너 자신을 좋아하고 사랑해봐. 저 자신을 사랑하라고요? 제가 저를요? 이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모든 면에서 부족한데 어떻게 저 자신을 사랑하죠? 남을 이해하며 사랑하고 받아들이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해. 사랑의 첫걸음은 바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거지. 자, 받아라. 자, 거울 속 내 모습을 보렴. 내 얼굴이 얼마나 사랑스럽니? 내 눈빛이 얼마나 눈부시니? 참 멋지고 사랑스럽지? 자, 우리 모모의 고민을 같이 읽어보았는데요. 모모와 여기 마술사가 나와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내용을 보았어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4의 그림을 보고 질문을 만들어 친구들과 묻고 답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여러분 질문을 지금 한번 만들어 보는 건데, 첫 번째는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두 번째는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중 하나는 모모의 고민은 무엇인가요? 라는 거겠죠. 모모의 고민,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볼까요? 뭐였죠? 모모의 고민은? 그쵸. 앞에 나왔었죠? 도대체 왜 이럴까요? 저는 모든 일에 자신이 없고 소심한데요. 그쵸? 그래서 망설이게 된다. 이게 바로 모모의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그림을 보고 우리가 질문에 답을 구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럼 여기 빈칸에는 여러분들이 새로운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한번 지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곰곰이 생각한 다음에 다 쓰고 나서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여러분들 어떤 질문을 만들었나요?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선생님은 이런 질문을 만들어 봤어요. 마술사는 모모의 고민을 어떻게 해결해 주었나요? 이거 그림 보면 여러분 대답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해결해 주었죠? 맞아요. 같이 웃으면서 같이 웃고 나서 자기 자신을 사랑을 하는 말을 해주었죠. 그래서 고민을 해결해 주었어요. 거울까지 나중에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을 거기 빈칸에 여기 빈칸에 적어주면 되고요. 자, 그럼 밑에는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이에요. 네. 자, 봅시다. 자신이라면 모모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이 질문을 여러분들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없죠? 이거는 각자가 생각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럼 여러분들은 모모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었나요? 선생님, 저는 마술사처럼 모모 자신을 사랑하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선생님, 저는 평소에 자신감이 없어도 발표를 하려고 손을 드는 습관을 들면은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해 주려고 했어요. 그런 것도 좋죠. 그쵸? 그리고 선생님, 저는 일단 자신감이 없고 소심하면은 가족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걸 연습하는 걸 추천해요. 이런 말을 해주고 싶다. 네, 다양한 의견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을 여기다 적어주면 되겠어요. 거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이것도 영상 멈추고 다 적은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한번 같이 어떤 걸 적었는지, 여러분들 어떤 걸 적었는지 궁금한데, 선생님은 이렇게 마술사는 왜 모모가 기분이 좋아진 다음에 말했을까요? 거기 보면은 먼저 웃어서 모모가 4번에 보면은 기분이 훨씬 좋아졌다 그랬죠? 그 다음에 그렇다면 지금 느낌을 가지고 내 말을 들어봐 라고 했어요. 왜 이렇게 했을까? 맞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웃고 나서 약간 기분이 좋아지고 나서 어떤 것들을 들으면은 그게 더 와닿고 더 밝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마술사도 모모의 기분이 좋아진 상태에서 조언을 해주는 방법을 택한 거죠. 그래서 역시 마술사다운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런 식으로 그림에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 여러분들 각자 한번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마지막 48쪽의 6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48쪽의 6번에 보면은 오늘의 마지막 활동이에요. 1과 4에서 배운, 앞에서 우리가 두 가지 이야기를 보고 배운 다른 사람에게 조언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네, 여기 보면 친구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친구에게 고민을 말해보라고 강요하면 안 돼. 그치? 친구가 말하고 싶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요. 그 다음, 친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을 조언하는 것이 좋겠어. 친구가 받아들일 수 없는데 그걸 무턱대고 조언하면 친구가 기분이 안 좋겠죠. 그 다음, 상대에게 진심이 전해지도록 내가 너의 의견, 너의 고민에 진심을 담아 공감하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도록 말해줘야겠죠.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 여러분들, 친구들이 고민이 있을 때 조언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한번 적어볼까요?
역시 우리 5학년 학생들답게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게 있겠죠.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말해야 하죠. 오히려 상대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 내용을 말하면 그건 조언이라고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조언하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았어요. 그치. 그리고 그런 것도 있겠죠. 다른 친구의 기분이 좋아진 상태에서 조언을 해야 한다. 그렇죠. 방금 전에 마술사가 했던 것처럼 그런 방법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를 봅시다. 도움이 되는 말이나 몰랐던 것을 깨우쳐주는 말을 조언이라고 해요. 조언. 그래서 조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오늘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48쪽에 6번까지 선생님이랑 같이 해봤고요. 나머지 7, 8, 9번, 10번까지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조언이 무엇인지 그리고 조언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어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안녕.